아이씨. 아니, 너무 세잖아! 이거 다 돌리자. 뭐 삼 등 했다! 휴! 그래, 많이 성장했다, 이 정도면. 아니, 사실은 진짜 이번 시즌이라 이제 다들 롤체하는 거 아니었으면 리코도 뭔가 스스로 직접 롤체를 해보려고 생각 안 했을 거란 말이죠. 나도 나름 재밌게 해보려고 하고 있고 또 재밌기도 하고 이게 세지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아니, 불친절해. 그니까 뭔지도 모르는데 조합법도 안 알려주면서 차라리 그 롤체 옆에 조합법 띄워줬으면 좋겠어. 튜터 없었는데? 실화야? 진짜? 근데 나 처음 할 때부터 봇 아니었잖아.
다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있긴 합니다.
아, 칠 인 저격이 봇이라.
아니 칠 인 저격을 진짜 믿었던 거임?
어! 난 진짜, 난 진짜 칠 인 저격인 줄 알았지?
진짜 이제 깨달은 거야?
아니, 그래서 난 화내고 있었는데!
이제 막 롤체 시작하는 애를 사케맛사탕 인간 실격 이 악질 저격놈들.
<laughs> 좀 부끄러우니까 그냥 이렇게 있을게요.
용사님 순수아이 크크크크. No no 그거 사람 맞음. 나도 처음 시작할 때 걔네들한테 세 번 연속 저격당함.
닥쳐! 저격인 줄 알고 일부러 가리면서 돌렸던 건데 그랬던 거군요. 인간 실격 봇 죄송합니다.
크. 그래도 예쁜 스킨들 싸게 뽑으셨잖아요.
사케맛 사탕 죄송합니다.
기분은 좋지 않나요?